아, 네, 안녕하세요. 엔젤릭입니다. 오늘 제이 차 홍대 원정 삼 일차 진행을 했고요. 여기는 망원역입니다. 망원역 근처에서 인사드립니다. 생각보다 콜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좀 똥콜이 많고, 아무튼 간에 홍대 신촌 쪽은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금, 제 홈그라운드인 구로 금천보다는 조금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자, 오늘 삼십 건 했고, 그리고 실제 보험 적용 시간이 여섯 시간 이십삼 분, 접속 시간이 여덟 시간 이십 분이었어요. 그리고 금액은 십사만 팔백 원 나왔고요. 누적 배달료가. 거기에다가 여기 중부센터 그리고 강, 송파 강동은 지금 일주일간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칠천 원에다가 또 삼 일 이상 프로모션 달성했기 때문에 칠천 원 플러스 추가로 돼서 총 합계 십오만 사천팔백 원 나왔습니다. 어, 원래, 원래는 십사 일만 있으려고 했었는데 이놈의 프로모션 때문에 이십 일까지 있기로 했습니다. 어, 홍대에 대한 정보는 제가 이제 뛰면서 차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구로로 돌아가서 좀 자고 다시 일어나서 또 뛰어야죠. 음. 바이.